독일의 스위치 제조사 체리, 특허권 만료로 중국산 기계식 스위치들이 시장을 잠식하는 가운데 위기를 느낀 체리는 이천오 년 이후 중단하였던 자체 키보드 제작을 시작합니다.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이천십구 년 엠엑스보드 삼 점 영 에스가 시장에 좋은 반응을 얻었고 이천이십 년 지팔 씨 삼천 에스가 놀라운 가성비로 출시되었는데요. 이 키보드 과연 살만할까요? 탑파이브가 광고 없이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형, 오랜만이야. 잘 있었지? 뭐라고? 체리 G 팔십 삼천 S tenkeyless 키보드를 사려는데 어떠냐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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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자. 가격은 지금 현재 로켓 배송으로 팔만 원이구만. 이 정도 가격이면 요즘엔 괜찮은 것 같은데 가격은 항상 바뀌니까 지금 가격이 궁금하면 링크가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형, 하지만 아무리 스위치의 본가 체리사의 제품이라고 할지라도 형에게 정말 많은 제품인지 단점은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지. 내가 형 그럴 줄 알고 상품평을 싹싹 뒤져서 여기 장단점을 정리했고 특히 단점을 아주 적나라하게 파고파서 일부러 자세히 말해줄 테니 꼭 보고 가. 협찬받아서 미적지근하게 언박싱하고 끝내는 그런 리뷰하고는 전혀 다르니까 시작부터 까면 좀 미안하니 장점 먼저 보자고. 첫째, 타건감. 이 키보드가 보강판을 쓰지 않은 키보드이기 때문에 키보드가 타공할 때 쿠션을 그대로 받아 휘어지는 탄성이 있어서 오래 타공해도 손이 피로하지 않고 독특한 타공감을 느낄 수 있지. 보강판을 쓴 제품에 비해서 잡소리가 적은 것도 장점이고 말이야. 둘째, 스테빌. 당연히 체리식 스테빌을 사용했는데 별도의 윤활을 하지 않아도 스테빌이 안정적이라는 평이 많아. 셋째, 단단한 마감. 디자인이 독일 브랜드답게 클래식하면서 군더더기가 없이 단순한 느낌이고 빌드가 좋아서 내구성이 좋다는 평이 많아요. 다섯째, 피비티 키캡. 엠엑스보드 삼 점 영에스는 에이비에스 키캡이라서 좀 아쉬움이 남았지만 이 키보드에서는 과감하게 피비티 키캡을 사용했기 때문에 번들거림이 없고 땀이나 오염에 강한 장점이 있지. 또 키캡도 분해해서 보아도 마감이 깔끔해서 좋은 평이 많아. 자, 장점은 입 아프니까 그 정도로 하고 그럼 본격적으로 단점을 까볼까? 이 리뷰는 광고가 아니거든. 첫째, 플라스틱 하우징. 물론 가격대가 저렴해서 그렇겠지만 좌우간 상판 하판이 모두 에이비에스 플라스틱인 점은 아쉽지. 그래서 키보드 자체가 싼 티도 안 나지만 그렇다고 고급진 맛도 없으니 참고해. 둘째, 통울림. 플라스틱 body라서 그런 현상이 있겠지만 가장 많이 지적을 받는 부분인데 통울림 소리가 있는 편이라는 후기가 가장 많이 있었고 특히 스페이스바나 엔터키 같은 긴 자판을 타건할 때 통통거리는 소리가 많다고 하거든. 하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괜찮다는 사람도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해. 셋째, 케이블 일체형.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피비티 키캡을 사용한 것은 좋은데 덕분에 예산을 다 소진했는지 이번에는 케이블이 분리식이 아니라 일체형이야. 키보드를 자주 교체해서 쓰는 분이나 휴대하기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좀 불편하지. 넷째, 엘이디 없음. 지금 소개하고 있는 제품은 엘이디가 없는 제품이고 알지비 엘이디가 있는 옵션도 있는데 약 이만 원 정도 비싸거든. 지금 쿠팡에서 구만 원 되니까 취향에 맞게 선택하세요.
다섯째, 적응이 필요한 키 배열. 엠엑스보드 삼 점 영 에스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살짝 키보드가 촘촘한 느낌을 줘서 그래서 가끔 오타가 나기도 하고 적응이 필요하다는 평이 있어. 거기에다가 Escape 키와 에프 원 키 사이에 뜬금 체리 소프트웨어 버튼이 있어서 에프 투를 누르려다가 자꾸 에프 원 키를 잘못 누르게 된다는 불만도 있으니 좌우간 적응이 좀 필요한 키보드임은 확실해. 참고로 사랑 이 열매 체리키는 삼 초 이상 눌러야 구동되기 때문에 오타가 나도 큰 불편은 없으니 참고하고. 여섯째, 사소한 결함. 사소한 단점이기는 한데 일부 키에서 인쇄한 부분이 일찍 마모되어 없어지는 경우가 있다 하니 사소한 결함이지만 이것도 참고해. 자, 가장 많이 언급되는 단점만 정리했는데 어때? 비교적 단점이 많이 없고 기본 품질이나 성능에서도 평이 좋은 편이고 특히 타건감에 대해서는 동가격대에서 경쟁 제품이 없다고 할 정도로 괜찮은 제품이니 산다면 말리지는 않겠어. 뭐라고? 당장 사겠다고? 형, 이왕 살 거면 영상 설명란에 걸어놓은 쿠팡 링크에서 좀 사줘. 나 용돈 주는 셈치고. 그리고 도움이 되었다면 꼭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그럼 바이바이.